둘이의 살 빼기. 바다둘이야. 바다가 빨리 빨리. 좋았어. 코코몽님 나가신다.
둘이 깃발을 뽑아야 이긴다, 콩.
둘이야, 힘내. 난 할 수 있어.
힘내라.
어? 어떠냐? 어, 안 돼. 자, 아로미, 이제 약속을 지키시지. 코, 코몽님. 뭐라고? 안 들려. 코, 코몽님. 다시. 뭐라고? 코, 코몽님. 코코몽님이라고. 이제 됐어. <laughs> 좋아. 앞으로는 나를 멋진 코코몽님이라고 부르도록.
왜 코코몽님이라고 불러?
아, 그건 우리가 코코몽 팀한테 지면 아로미가 일주일 동안 그렇게 부르기로 했거든.
코코몽 이겼다, 콩! 코코몽님, 코코몽님!
나 이제 집에 갈래.
아로미... 음. 내가 좀 더 빨랐더라면, 내가 날씬하고 재빨랐다면 우리 팀 이겼을 텐데. 음. 음. 아! 그래, 이제부터 날씬해지는 거야.
날씬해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
뚱뚱해지는 건 쉬워. 음, 매일매일 과자, 초콜릿, 아이스크림, 사탕. 어. 음.
아하, 이 몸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laughs>
좋아요, 아주 좋아.
뭐지?
<laughs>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더 빨리 달리세요. 더 빨리. 날씬하고 멋진 몸매를 위해.
날씬하고 멋진 몸매.
어, 어서 와요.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여기 날씬 날씬 머신만 있으면 일주일에 오 킬로그램. 어, 아니 아니. 십 킬로그램까지 빼는 건 일도 아니랍니다. 기운이 쭉쭉 나는 에너지 음료까지 공짜!
우와!
좋아요. 더 빨리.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날씬날씬 머신만 있다면 당신도 슈퍼모델.
날씬날씬 머신? 우와! 그래, 나도 날씬해질 수 있어.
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쉽잖아. 좋았어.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둘이 최고!
안 되겠어. 너무 힘들어. 뭐라도 먹어야겠다.
안 됩니다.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됩니다. 걱정 마세요. 에너지 음료수를 먹으면 힘이 불끈!
어?
에너지 음료만 있다면 음식을 먹지 않아도 쉬지 않고 운동할 수 있습니다.
우와!
<laughs> 좋았어. 작전대로 되고 있군.
그런데 세균킹님, 운동을 하는 건 좋은 일 아닌가요?
멍청하게 아무것도 안 먹고 계속 운동만 하는 게 건강에 좋겠니?
아무것도 안 먹는 건 너무 힘들어.
<laughs> 두고 봐라. 저렇게 쫄쫄 굶으면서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laughs> 자. 어, 근데 오늘은 왜 둘이가 안 보이지?
그러게. 밥 먹으러 올 시간 한참 지났지 뭐니?
어, 무슨 일이 있나? 어?
아무래도 둘이네 집에 한번 가보는 게 좋겠어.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됩니다.
저게 뭐야? 운동하는 건가? 얘들아, 둘이가 좀 이상해.
날씬해지고 싶다면 하루 종일 운동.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됩니다.
뭐? 하루 종일 운동이라고?
아무것도 먹지 말라니.
어떻게 좀 해봐. 저 이상한 일을 멈춰야 돼. 어, 이거야.
다들 이것 좀 봐. 이게 뭐니?
이건 역시 세균킹 녀석이 지셨어. 어, 큰일이야. 지금 둘이의 몸에 남아있는 에너지가 거의 없어.
어, 그럼 어떡해?
힘이 나게 해주는 비밀 음식을 찾아야 해. 두콩, 새콩, 네콩.
어?
너희는 여기서 둘이를 보살펴줘.
알았어.
여기가 바로 비밀 음식이 있는 곳이야. 음. 서둘러야 해.
이건 감자잖아, 파다. 감자가 힘을 내게 해주는 음식이라고?
맞아. 감자는 우리 몸이 힘을 내게 해주는 중요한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
그럼 감자를 먹으면 둘이가 다시 힘을 낼 수 있겠네. 어서 감자를 캐서 돌아가자.
응?
모두 동작 그만! 세경팀! 날씬해지고 싶다는 둘이의 손을 무시하면 되나? 너희도 힘이 쭉쭉 빠지는 기분을 한번 맛봐야지. 비실비실 음료 발사! 공격!
이 기분 나쁜 액체는 뭐니? 점점 힘이 빠지고 있어.
얘들아, 괜찮아? 어, 이상해. 몸에 힘이 들어가질 않아.
큰일이야, 큰일, 파자! 잠깐만 기다려, 파닥파닥!
<laughs> 어떠냐? 내가 개발한 비실비실 음료는 몸에 닿기만 해도 힘이 쭉 빠지는 무시무시한 음료거든.
역시 세경팀님 멋져요.
어서, 로보콘!